봐에라, 나타났으니 테벳 이십사 일 셋째 날 욤 슐리쉬. 출애굽기 육 장 이십구 절에서 칠 장 칠 절. 예슈아의 신부를 메시아 왕국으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말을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하나님은 입이 둔한 모세를 위해 말 잘하는 아론을 붙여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는 사명을 감당하게 합니다. 아론을 향한 하나님의 계시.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모세의 형 아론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론아, 모세가 애굽으로 오고 있다. 나가서 그를 만나라. 아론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나가 모세를 만나 키스를 하였습니다. 비록 동생이 지도자가 되었고 자기는 동생을 받드는 자가 되었지만 조금도 질투하지 않고 동생을 돕기 시작하였습니다. 모세는 지도자가 되었고 아론은 대변자가 되었습니다. 엘로힘의 군대 이스라엘은 애굽 세상에서 빼내어 가나안 천국인 메시아 왕국으로 인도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여호와의 군대로 출애굽시키어 모세를 통하여 시내산 토라의 말씀으로 예슈아의 신부로 단장시켜 가나안 입성을 훈련시킵니다. 여호와의 군대 이스라엘을 인도하기 위해 미츠라임의 심판을 내리십니다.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여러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예슈아의 재림의 때에 엘로힘의 백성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애굽과 같은 이 세상은 심판을 면하지 못합니다. 출애굽의 사건은 마지막 때에 엘로힘의 군대 이스라엘과 마귀의 지배를 받은 세상 군대와의 전쟁을 예표합니다. 여호와의 군대 이스라엘을 치려고 하는 자들은 화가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무거운 돌이 되게 하여 이스라엘을 드는 자는 화가 있습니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이 에워싸일 때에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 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이스라엘은 엘로힘이 거하시는 찌온 백성입니다. 세상 신들의 나라 바벨론을 엘로힘께서 시온 백성에게 행한 대로 갚으십니다. 너희 눈앞에서 그들이 시온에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벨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마지막 세상 군대인 바벨론은 화를 당하여 망하게 되고 엘로힘의 군대 이스라엘은 굳건하게 서서 열방을 다스리는 나라 엘로힘의 나라가 됩니다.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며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또다, 화이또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예슈아의 신부 이스라엘은 강력한 하나님의 군대로 세워져야 합니다. 엘로힘의 계명과 예슈아의 증거를 눈동자같이 지키는 자가 메시아 왕국의 주인공입니다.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슈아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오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세우신 자를 순종하며 협력하여 이루는 일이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토라의 법으로 열방을 치리하는 시온의 백성이 되기를 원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슈아 마시아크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